김현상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형님 top이야 top. 형님 겨드랑이 먹어 겨드랑이. 형님 오른손 겨드랑이 먹어. 형님 오른손 먹어.
5, 6학년 남성 white gray 60.5 MMA 팩토리 하대 김태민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형님
5, 6학년 남성 white gray 60.5 MMA 팩토리 하대 김태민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됐다 됐다. 형님 팔꿈치 땅바닥에 박아. 팔꿈치 땅바닥에 박아. 형님 오른손 팔꿈치 땅바닥에. 오른손 팔꿈치 땅바닥에. 형님 된다. 가슴 붙이고 팔꿈치 땅바닥에. 형님 어디 하나 들어왔다. 형님 겨드랑이 형님 먹어야지. 형님 오른손 형님 먹어. 그렇지. 싸잡아. 형님 싸잡아. 오케이 눌러. 형님 어깨 먹었다. 이제 무릎 빼자. 형님 내 쪽으로 걸어오면서 무릎 빼. 형님 무릎을 빼서 매트에 붙여야 돼. 형님 왼손 좋은데 왜 나? 그래, 그 형님 그게 제일 좋아. 잡아 형님. 턱 눌러. 오른쪽 무릎 빼자 형님. 형님 오른손 밀리지 마. 겨드랑이 먹어. 자 됐다. 형님 오른쪽 무릎부터 빼야 돼. 됐어. 맞아 맞아. 형님 오른쪽 무릎 빼야 돼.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형님 오른쪽 무릎 빼. 글로 계속 걸어가. 그렇지. 골반을 그쪽으로 돌려. 형님 골반을 반대로 돌리면 무릎 꺼내진다. 형님 골반을 내 쪽으로 돌려. 내 쪽으로 걸어가 걸어가. 형님 마운트 가야 돼. 형님 무릎 빼자. 무릎. 형님 무릎을 꺼내. 무릎을 먼저 배꼽 위로 꺼내. 형님 엉덩이 바짝 세워. 엉덩이 바짝 세우고. 그렇지. 됐어. 형님 땅바닥에 박아. 무릎 땅바닥에 박아. 오른쪽에 오른쪽. 그렇지. 형님 맞아 맞아. 눌러. 형님 땅바닥에 눌러. 계속 눌러. 형님 아예 눌러 눌러 눌러. 그렇지. 땅바닥 박을 때까지 걸어가. 그래 그래. 형님 맞아 맞아. 계속 걸어가. 계속 걸어가 형님. 계속 걸어가. 안 날라가. 겁먹지 마 형님. 걸어가. 형님 무릎 걸어가. 무릎 땅바닥에 박아. 그거 박아. 그거 박아. 괜찮아 형님. 무릎 박아. 무릎 박고 형님 마운트 가자.
중등부 남성 white bronze gray -79.3kg
그렇지. 버텨.
눌러, 눌러.
중등부 남성 화이트 플러스 그린 마이너스 79.3kg 선수분들은 10매트로 와주세요.
똑같아. 형님, 똑같아.
곽덕영 선수 10매트로 와주세요.
형님, 시간 3분 남았어. 형님. 자, 무릎 꺼내는 거 똑같아. 그렇지. 형님, 무릎 꺼내. 형님, 무릎부터 꺼내. 그렇지. 툭툭 올려, 툭툭. 툭. 형님, 오른손 먹히면 안 돼. 형님, 겨드랑이 주면 안 돼. 겨드랑이 주면 날아간다. 겨드랑이 내가 확실하게 먹어. 겨드랑이 내가 확실하게 먹어야 돼.
자, 석진아 2번 그렇지.
그렇지. 머리 밀어내고, 머리 밀어내고, 왼손으로 머리 밀어내고, 오른손은 겨드랑이. 턱 너무 좋다. 형님, 턱 너무 좋아. 그거 맞아. 맞아, 맞아. 형님, 오른손 싸움만 계속 해줘도 힘들다. 어이, 좋다. 오른손 계속 봐. 형님, 왼손은 머리 자꾸 멀리 보내. 형님! 오른손 먹어야 돼. 왼손으로 머리 계속 보내. 나이스. 오른손 보이죠? 형님, 겨드랑이 먹었으면 싸잡아. 겨드랑이 계속 먹어줘.
석진아 1분 반.
형님, 크로스 페이스 뭐야? 머리 반대로 돌려야지. 어깨로 머리 반대로 돌려야지. 크로스 페이스. 어깨로 돌려줘. 그렇지. 형님, 오른손 내가 먹어야 돼. 형님, 먹었다. 자, 무릎 꺼내자. 무릎 꺼내자. 무릎 꺼내자, 형님.
1분 남았다. 정면으로.
형님, 무릎 꺼내자. 무릎 꺼내면은 여지가 없어, 이제. 머리 박아. 형님, 무릎만 꺼내면은 너무 좋다. 시간 1분.
50초.
형님, 무릎 꺼내면 절대 안 날라가. 그렇지. 툭툭 꺼내. 형님, 30초. 겨드랑이 먹어. 됐어, 됐어, 됐어. 형님, 멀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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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형님, 일어나. 그렇지. 형님, 내려가지 마. Top play, top play. Sprawl 대기, sprawl 대비, sprawl 대기. 그렇지. 계속 밀어. 10초 밀어. 10초 밀어. 형님, 목기 잡고 밀어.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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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형님. 됐어.